어, 그럼요. 할 수 있죠. 네. 김아현님이 주신 사연입니다. 강아지가 혀를 내밀고 헥헥대는 게 기분이 좋아서 그렇다는 말도 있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렇다는 말도 있는데 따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호흡에 따라서 감정을 얼마든지 표현할 수 있는데 편안한 강아지들은 호흡의 횟수가 많이 달라 보일 거예요. 그냥 이거하고 좀 속도가 빠른 거 있죠. 뭐 어떤 친구들은 백 회 이상 일 분에, 그럴 경우에는 강아지가 흥분됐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만약에 헥헥거리면서 떤다면 뭐 좀 고개가 흔들흔들 거린다든지 뭐 전후 좌우로 이렇게 흔들흔들 거린다면 훨씬 더 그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하고 놀라하는 거일 수 있어요. 헥헥거린다는 건 무언가에 집중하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 좀 강해서 아마 다른 강아지를 보고 헥헥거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뛰어가는 아이들을 보고 헥헥거린다든지 그럴 수 있거든요. 그거 말고도 아마 다양한 행동들이 있을 거예요. 흥분된 강아지라면은 점프도 많이 할 수 있고요. 아니면 뱅글뱅글 돌 수도 있고요. 또 편안한 강아지라면, 이렇게 편안한 강아지라면은 고개 움직임도 아주 느슨하고 평화롭고 걸음걸이도 아주 편안할 수 있겠죠. 아마 이거는 호흡의 어떤 횟수보다 눈으로 보여지는 다른 행동들이 훨씬 더 잘 보일 겁니다. 그런데 몸은 가만히 있는데 헥헥만 거린다, 아주 심한 호흡을 한다, 그러면 꼭 병원에 가보십시오. 뭔가 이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꼭 어, 우리 강아지를 잘 아는, 오랫동안 우리 강아지를 봐오시던 수의사님하고 상담하시면은 어, 아마 좋은 상담 해주실 수 있을 겁니다.